예, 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도 11월 4일입니다. 오늘 이 벌통 이번에 채밀한 통입니다. 채밀했고요. 이게 이제 월동날 벌입니다. 이 시기에 월동하기 전에 분봉 봉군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다시피 요 벌통은 지금 아무것도 안 해놨습니다. 지금 뭐 사로파리도 안 했고, 예, 안 했고, 문도 지금 많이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문도 많이 열어놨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춥게 해야 돼요. 예, 춥게 해야 돼요. 따뜻하면은 산란을 하거든요. 산란을 지금 이 시기에 산란을 하면은 11월 말에 태어나는 벌이 되죠. 그래서 늦게 산란하고 늦게 태어난 벌이 건강한 벌이 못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날이 따뜻하면은 산란을 하고 또 그것서 육아를 진행하면은 이 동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벌들이 이 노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35.5도가 돼야 동태 온도가 되어서 거기서 여왕이 산란을 하고 또 산란한 그 충을 일벌들이 기르고 이런 과정에서 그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은 이 안에 보일러를 가동하게 되죠. 상당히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벌이 그 열을 내는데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돼 가지고 벌이 빨리 노쇠가 일어나고 또 늦산란을 해가지고 늦게 태어난 벌들이 건강한 벌이 못 되고 또 벌들이 너무 노동을 많이 해서 이 월동난 벌들이 내년 봄에 이 어린 벌들이 이제 여왕이 다시 이제 봄에 산란을 하게 되면은 그거를 키우고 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일찍 죽어버려요. 그래서 충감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이거를 지금 이제 김장할 때 12월 한 중순까지 요대로 갑니다. 요대로 가가지고 월동 포장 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포장을 합니다. 그리고 겨울에 월동은 한 10도 정도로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정태 온도로가 되죠. 그 뭐냐면은 일벌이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조용하게 그냥 안에서 겨울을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온도가 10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10도가 내려가지고 5도 뭐 2도 정도 내려가 가지고 2도 정도가 되면은 벌이 날개 근육이 마비가 돼 가지고 날지를 못해요. 그래 이런 봄에 벌들이 나와 가지고 낙봉을 하는 그런 경우가 보면은 안에 따뜻한 데 나왔다가 갑자기 추우니까 날개 근육이 마비가 돼 가지고 낙봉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10도가 제일 10도 정도 그쪽이 제일 월동하기가 좋은 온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꿀 소모도 적고, 그런데 만약에 뭐 2도 또 5도 이렇게 영하까지도 내려가면은 상당히 이제 그 벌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정태 온도 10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시 보일러를 가동하게 돼요. 꿀 소비가 많고 또 벌이 또 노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월동 포장은 이제 그때 가서는 이제 여기다가 사료 포대를 한다든지 또 보온 담요를 두른다든지 해서 너무 영하 날씨에 너무 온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꿀벌을 기르는데 동태 온도 35.5도, 정태 온도 10도, 그 정도는 우리가 잘 해서 요 시기에는 이제 벌을 춥게 관리한다. 그리고 월동 들어가면은 정태 온도 10도를 그 근사치가 되도록 그래서 벌이 편안하게 안에서 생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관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지금 꿀을 뜯고요. 요 위에 한 두 칸 정도는 꿀이 차 있어요. 꿀이 차 있고 요 아래 지금 벌이 한 요 정도 있어요. 요 정도 있는데 지금 구태여 압축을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안에 추워가지고 아이고 추워라 그러면서 저끼리 뭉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월동 들어가면은 또 봐가지고 만약에 벌이 요 정도 봉구를 턴다 그러면은 밑에 하나를 빼가지고 최소한으로 안에 용적을, 면적을, 아니 체적을 안에 뭐 공간을 적도록, 그래서 최대한으로 이제 공간을 줄여서 저 안에 월동하기가 좋도록 그렇게 해주는 그런, 지금은 아직까지는 축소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월동 들어갈 때 축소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월동 들어갈 때 자, 이게 지금 현재 이렇게 된다면은 요 위에 올라가죠. 요 위에 올라가는데 요 공간이 너무 넓어. 그리고 요 틈새로 요 틈새로 이게 놀잖아요. 이렇게 아니, 놀잖아요. 요 틈새로 바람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 틈새로. 그래서 여기는 이제 월동할 때는 예, 이렇게 베니어를 잘라서 월동 요거는 28mm 거든요. 올려놓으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 올라가는 거죠. 여기가. 그러면은 벌은 이제 이쪽으로 공기도 통하고 또 이런 봄에 따뜻한 날에 조금씩 나와서 요 공간을, 요 밑에 공간을 이렇게 좁혀서 월동을 하기 좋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는 자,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많이 나옵니다. 이건 정식통, 예, 개량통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요 개포 한 장 딸랑 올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춥게 관리해 가지고 요번엔 벌이 이제 이렇게 있죠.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지금 월동 사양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요 위에 덧집을 지어서 밀어 올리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거의 여기까지 지금 조밀이 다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요 통도 한번 보실까요? 요거 7매상인데, 이것도 지금 월동 사양이 다 끝났습니다. 예, 이것도 뭐 지금 그냥 이렇게 개포 하나만 덮어놓은 상태입니다. 자, 지금 뭐 안에 이래가 있고요. 예, 벌이 안에 있는데 지금 아주 저 안에가 지금 벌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번 요거를 한번 육매네요. 한번 조밀이 얼마나 돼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요래 저밀이 되어 있고, 요까지 저밀이 다 되어 있어요. 요까지 다 저밀이 밀개가 다 됐습니다. 밀개가 다 됐고요. 밑에 하단에 그 조금 요만큼만, 예, 지금 현재 되는데, 현재 여기는 지금 예, 산란이 없어요. 꿀만 들어 있는데, 예, 지금 이제 보면은 거의 뭐 90% 넘게 지금 이제 저밀이 되어 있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그 토종벌 월동 사양하는 곳에서 올렸는데, 저는 좀 빨리 했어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잖아요. 지금 이 날씨 같으면은 상당히 지금 이런 작업하기가 힘들거든요, 벌들이. 그래서 미리 한 것이 역시나 잘했다, 예, 싶고, 지금 뭐 여기도, 예, 지금, 예, 이렇습니다. 여기 이제 벌이 지금 조금 이제, 예, 있는데, 예, 이렇습니다. 예, 있는데, 예, 요 정도로 있는 거는 이제 봄에 또 여왕벌이 산란할 공간도 있어야 되니까, 예, 이 정도 되면은 월동 사양은 지금 뭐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도 밑에 조금 이제 아직 산란해 가지고 있는 봉풀이 남아 있죠. 예, 조금 더 봉풀이 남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게 다 터져 나오고 더 이상 산란을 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이제 지금 보온을 하지 않고, 예, 벌을 춥게, 예, 더 이상 산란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첫 얼음 올 때, 뭐 김장할 때좀 되면은 본격 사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하나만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돼요. 지금 현재로서는.
자, 그리고 자, 요런 통들도 제가 며칠 전에 채밀했던 봉군인데 지금 아무런 보온도 하지 않고 지금 문도 지금 뭐 많이 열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 이제 12월 중순까지는 이래 갑니다. 여기도 지금요, 예, 그대로 하고, 예. 그래서 뭐 지금 11월 달에 뭐 봉군 관리할 게 많다 그러는데 뭐 사실 할 게 없어요. 저는 10월 초에 벌써 뭐 이런 통들 다 지금 뭐 사양해 가지고 지금 10월 한 25일경에 끝냈거든요. 뭐 한 열흘 전에 끝냈죠. 그러니까 뭐 그대로 덮어놓고, 그대로 덮어놓다가 뭐 겨울에 요 위에다가 뭐 개포 한 두어 장 그 올리면 끝입니다. 뭐 워낙 강군이니까, 약군 같으면 신경을 많이 쓰는데 강군들은 스스로가 보온을 하거든요. 예. 그러면 이런 통들도 그냥 그대로 두는 겁니다. 그대로 두고 뭐 겨울에 이제 월동 포장할 때 여기다가 아까 말했듯이 월동 터널 넣고 여기다가 뭐 사료 포대 하나 정도 해서 붙이고 하면은 뭐 더 이상 뭐 관리할 거 없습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산란을 더 하지 못하게끔 춥게 관리해라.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